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뒷담화만 하지 않아도 성인이 됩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제4장 슬퍼하고 있는 그대에게. 그분의 대답은. 다음은 2013년 3월 29일 사도좌 착좌 후 첫 주님 수난 성금요일 십자가의 길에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하신 훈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열렬한 기도의 때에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불어 방송 매체를 통해 함께 해주신 분들과 특별히 병고에 있는 분들과 노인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순간 굳이 많은 말을 첨가하고 싶지 않네요. 이 밤, 단 하나의 말만 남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 그 자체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느님께서 세상의 악에 응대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에게 하느님은 악에 대해 대응하지 않으시는 듯 보이기도 합니다. 침묵하시니까요. 하지만 사실 하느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대답하셨지요. 그분의 대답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사랑, 자비, 용서라는 말씀인 거지요. 그리고 심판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우리를 사랑으로 심판하십니다. 우리 기억합시다. 하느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심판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그분의 사랑이 구원이라고 받아들인다면 아울러 이런 사실을 거부하는 것이 바로 단죄받음이라면 단죄는 그분에게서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에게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은 단죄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오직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십자가의 말씀은 또한 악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대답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변과 안에서 계속해서 활동하는 그 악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선으로 악에 응대해야만 합니다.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 위에서 그분이 하신 바를 해야만 하지요.
오늘 저녁 우리는 우리들의 형제인 레바논 사람들의 증거를 들었습니다. 그들의 살아있는 증언과 아름다운 묵상, 그리고 기도를 공유해 준 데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우리는 베네딕토 16세 교황님께서 레바논을 방문했을 때 이미 이것을 보았습니다. 곧 그 땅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아름다움과 활력, 더불어 무슬림들과 다른 많은 이들과 이루는 친교를 보았습니다. 이에 이것은 분명 중동과 전 세계의 하나의 표징, 즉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안에서 매일매일 이러한 십자가의 방법을 계속 이어나갑시다. 우리 모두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 나갑시다. 마음속에 사랑과 용서의 말씀을 담고 나아갑시다. 우리 모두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면서 앞으로 거침없이 나아갑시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